나는 말을 잘 못하는 사람이 아니었다. 오히려 너무 쉽게 말해왔다. 그 말들이 다 옳다고 믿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 말이 나오기 전에 멈추게 됐다. 말을 하면 더 멀어질 것 같아서였다. 오늘은 말하지 않기로 한 이유다. 나는 한때 말을 아끼는 사람이 아니었다. 오히려 말은 써야 하는 것이라고 믿었다. 생각이 있으면 말로 꺼내야 하고 문제가 있으면 말로 풀어야 한다고 배워왔다. 말하지 않으면 비겁한 것이고 침묵은 책임을 피하는 태도라고 여겼다. 그런 믿음은 하루아침에 생긴 게 아니었다. 젊을 때부터 나는 늘 설명하는 쪽에 서 있었다. 직장에서는 후배들에게 이유를 설명했고 집에서는 가족들에게 내 생각을 말로 풀어놓았다. 그게 성실함이고 어른의 태도라고 생각했다. 그래서 나는 말을 멈춘 적이 거의 없었다. 말을 해야 상황이 정리된다고 믿었고, 말을 하면 오해가 줄어든다고 믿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건 말을 너무 쉽게 여겼다는 뜻이기도 하다. 집에서도 마찬가지였다. 아내와의 대화에서 나는 늘 설명하려 했다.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왜 그렇게 행동했는지, 왜 그럴 수밖에 없었는지. 나는 이유를 말하는 사람이었고, 그 이유들이 쌓이면 결국 이해로 이어질 거라고 믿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아내의 반응이 달라지기 시작했다. 내가 말을 시작하면 고개를 끄덕이기는 했지만 눈빛은 점점 멀어졌다. 말이 길어질수록 대답은 짧아졌고 결국에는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시간이 늘어났다. 그때도 나는 몰랐다. 말이 많아질수록 상대는 이해가 아니라 피로를 느낄 수도 있다는 걸. 그날도 특별한 날은 아니었다. 늘 반복되던 하루의 연장이었다. 저녁을 먹고 하루 이야기를 나누고 각자 자리에 앉아 쉬던 평범한 시간이었다. 아내는 부엌에서 그릇을 정리하며 이런저런 말을 했다. 오늘 있었던 일, 시장에서 본 것, 동네 사람 이야기. 그 말들은 나를 공격하는 말도 아니었고 불평도 아니었다. 그냥 하루를 정리하는 말들이었다. 그런데 그날의 나는 그 말을 받아낼 여유가 없었다. 밖에서 쌓인 피로가 마음에 그대로 남아 있었고 아무도 나를 쉬게 해주지 않는다는 생각에 스스로가 날카로워져 있었다. 그래서 말이 먼저 튀어나왔다. 생각보다 빠르게, 생각보다 차갑게. 당신은 늘 그렇게 말이 많아. 말을 하고 나서야 방 안의 공기가 달라졌다는 걸 느꼈다. 그 말이 지나간 자리에 침묵이 남았다.
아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화를 내지도 않았고 따지지도 않았다. 그냥 손에 들고 있던 그릇을 내려놓고 잠시 서 있었다. 그 짧은 시간이 이상하게 길게 느껴졌다. 나는 괜히 시선을 돌렸고 아무 일도 아니라는 듯 텔레비전을 켰다. 그 순간 나는 그 말을 지우고 싶었다. 하지만 이미 입 밖으로 나온 말은 돌아오지 않았다. 그래도 나는 스스로를 설득했다. 피곤해서 그랬을 뿐이라고, 이 정도 말은 누구나 할 수 있다고. 그날 밤 나는 평소처럼 잠자리에 들었다. 크게 후회하지도 않았고 바로 사과하지도 않았다. 내 안에서는 이미 그 말이 사소한 일로 분류되고 있었다. 이상하게도 사람은 자신이 잘못한 말일수록 빨리 정리해버린다. 정리한다는 건 사실 외면한다는 뜻이다. 나는 그 외면에 익숙한 사람이었다. 다음 날이 되면 괜찮아질 거라고 믿었다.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잊힐 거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다음 날 아침, 아내의 말투는 달라져 있었다. 필요한 말만 했다. 아침 먹어. 몇 시에 나가? 그 말들에는 온도가 없었다. 나는 그 변화를 눈치채면서도 모른 척했다. 말을 꺼내면 더 어색해질 것 같았기 때문이다. 나는 그 어색함을 견딜 용기가 없었다. 그래서 침묵을 선택했다. 아이러니하게도 그때의 침묵은 책임이 아니라 회피였다. 나는 말하지 않음으로 상황을 넘기려고 했다. 그날 이후로도 나는 여전히 말을 쉽게 했다. 다만 그 말의 방향은 달라졌다. 설명은 줄었지만 방어는 늘었다. 마음속으로는 내가 그렇게까지 잘못한 건 아니지라는 생각을 반복했다. 그 생각은 나를 편하게 해주었지만 관계를 회복시키지는 못했다. 나는 그 사실을 인정하지 않으려 했다. 왜냐하면 인정하는 순간 내가 믿어온 삶의 방식이 흔들리기 때문이다. 말로 책임을 다한다고 믿어온 사람이 말 때문에 관계를 상하게 했다는 사실은 받아들이기 어려웠다. 지금 돌아보면 그때의 나는 말이 쉬웠던 사람이었다. 말이 얼마나 오래 남는지, 말이 어떤 시간을 만들 수 있는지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없었다. 말은 그 순간의 감정을 풀어내는 도구였고, 나 자신을 설명하는 수단이었다.
하지만 상대의 마음에 어떻게 남는지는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다. 그날의 말도 마찬가지였다. 그저 지나갈 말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말은 지나가도 말이 남긴 자리는 남는다. 그 자리가 어떤 모양으로 남는지는 시간이 지나서야 드러난다. 그때까지 나는 말이 늘 옳은 선택이라고 믿고 있었다. 갈등은 언제나 소리 없이 시작된다. 큰 말다툼이나 문을 쾅 닫는 장면이 아니라 아주 작은 어긋남에서 비롯된다. 나와 아내 사이도 그랬다. 그날 이후로 우리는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 일도 없는 부부처럼 지냈다. 밥은 함께 먹었고 집안일도 각자 하던 대로 했다. 하지만 말의 결이 달라졌다. 예전에는 굳이 하지 않아도 될 말들을 나누며 하루를 정리했는데 이제는 꼭 필요한 말만 오갔다. 그 변화는 조용했지만 분명했다. 나는 그 조용함을 애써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나이가 들면 다들 이렇게 되는 거라고, 부부 사이에 말이 줄어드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스스로를 설득했다. 그렇게 생각하면 마음이 조금은 편해졌기 때문이다. 하지만 편해진 건 나뿐이었다. 아내는 점점 더 말을 아꼈다. 예전 같으면 내가 퇴근해서 들어오면 이런저런 이야기를 먼저 꺼냈을 텐데, 이제는 내가 묻지 않으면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오늘은 어땠어? 라고 물으면 그냥 이라는 짧은 대답이 돌아왔다. 그 한 단어 뒤에는 더 이상 이어질 말이 없었다. 나는 그 대답 앞에서 자꾸 멈칫했다. 말을 이어가야 할지, 그냥 넘겨야 할지 판단이 서지 않았다. 말을 하면 괜히 또 상처를 건드릴 것 같았고, 말하지 않으면 더 멀어질 것 같았다. 그 사이에서 나는 계속 망설였다. 이상한 건 말하지 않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말이 더 무거워진다는 사실이었다. 예전에는 아무렇지 않게 꺼낼 수 있던 사과 한마디가 점점 어려워졌다. 그때 미안했어라고 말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흘렀고, 그동안 미안했어라고 말하기에는 내가 침묵한 시간까지 함께 사과해야 할 것 같았다. 그 무게를 감당할 자신이 없었다. 그래서 나는 또 미뤘다. 말하지 않는 선택을 계속했다.
그 선택이 갈등을 키운다는 걸 알면서도 다른 선택을 할 용기가 없었다. 어느 날 아내가 조용히 말했다. 요즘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어. 그 말은 따지는 말이 아니었다. 오히려 지쳐 보였다. 나는 그 말 앞에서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다. 솔직히 말하면 나도 내 마음을 정확히 설명할 수 없었다. 말하고 싶지 않은 게 아니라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몰랐다. 예전에는 이유를 설명하면 됐지만 이제는 이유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걸 느끼고 있었다. 나는 그 사실을 인정하기 싫었다. 말로 해결해왔던 사람이 말 앞에서 막힌다는 건 내 삶의 방식이 흔들린다는 뜻이었기 때문이다. 갈등은 그렇게 쌓였다. 말하지 않아서 생긴 오해, 말하려다 멈춘 순간들이 반복되었다. 나는 자꾸 과거의 나와 지금의 나를 비교하게 되었다. 예전에 나는 왜 그렇게 쉽게 말했을까? 그때의 나는 말이 문제를 해결해 준다고 믿었고, 지금의 나는 말이 문제를 만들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다. 이 변화는 나를 혼란스럽게 했다. 말을 줄이면 관계가 식는 것 같았고, 말을 하면 상처가 될 것 같았다. 둘 중 어느 쪽도 선택하기 어려웠다. 어느 날 저녁 텔레비전을 보다가 나는 웃음을 터뜨렸다. 예전 같으면 아내가 무슨 일이냐고 묻고 함께 웃었을 것이다. 그날은 아내가 아무 반응도 보이지 않았다. 그 순간 나는 말보다 더 큰 거리감을 느꼈다. 말하지 않아서 생긴 침묵이 아니라 말로 이미 만들어진 거리였다. 그 거리 앞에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말을 꺼낼 타이밍을 놓친다는 건 관계의 흐름을 놓친다는 뜻이라는 걸 그제야 실감했다. 그러다 결국 아내가 말했다. 당신은 말로 사람을 다치게 해. 그 말은 날카롭지 않았다. 오히려 담담했다. 그 담담함이 나를 더 아프게 했다. 나는 그 말 앞에서 변명할 수 없었다. 그럴 의도는 아니었어라는 말이 목까지 올라왔지만 꺼내지 않았다. 그 말이 또 다른 상처가 될 수 있다는 걸 알았기 때문이다. 그 순간 나는 처음으로 느꼈다. 말이 많았던 사람이 말 때문에 아무 말도 할 수 없게 되는 순간이 있다는 걸. 그날 밤 나는 오래 잠들지 못했다. 머릿속에서 계속 같은 문장이 맴돌았다. 말하지 않기로 한 이유는 뭘까? 나는 그 질문에 쉽게 답할 수 없었다. 다만 한 가지는 분명했다.
예전처럼 말하면 안 된다는 것. 그 사실만은 분명했다. 나는 그 사실을 인정하는 데 오랜 시간이 걸렸다. 인정하는 순간 내 삶의 방식이 바뀌어야 했기 때문이다. 말로 책임을 다한다고 믿어온 사람이 말 대신 다른 방식을 배워야 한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었다. 그렇게 갈등은 깊어졌다. 겉으로는 조용했지만 마음속에서는 끊임없이 부딪히고 있었다. 말하지 않음은 회피처럼 느껴졌고 말하려는 마음은 두려움으로 돌아왔다. 나는 그 사이에서 오래 머물렀다. 갈등은 해결되지 않았고 대신 나를 조금씩 바꾸고 있었다. 그때 나는 아직 몰랐다. 이 갈등이 나를 침묵으로 밀어넣고 있다는 걸. 결정적인 순간은 생각보다 조용하게 찾아왔다. 큰 사건도 극적인 다툼도 없었다. 오히려 아무 일도 없는 날이었다. 집에 혼자 남겨진 오후, 전화도 울리지 않았고 약속도 없었다. 그 조용함이 이상하게 마음을 눌렀다. 예전 같았으면 아무렇지 않게 넘겼을 시간인데 그날은 달랐다. 집안이 너무 조용해서 내가 숨쉬는 소리까지 크게 들리는 것 같았다. 그때 나는 처음으로 깨달았다. 말이 사라진 자리에 이렇게 많은 생각이 남아 있었다는 걸. 나는 괜히 집안을 정리하기 시작했다. 서랍을 열었다 닫고 필요 없는 물건을 옮겼다. 손은 바쁘게 움직였지만 마음은 계속 같은 생각으로 돌아왔다. 내가 왜 이렇게 되었을까? 말이 많던 사람이 이제는 말 앞에서 멈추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 답은 쉽게 나오지 않았다. 그동안 나는 말하지 않는 선택을 계속해왔지만 그 선택이 어떤 의미인지 제대로 마주한 적은 없었다. 그저 말하면 더 복잡해질 것 같아서 말하지 않았을 뿐이었다. 책장 앞에 섰을 때 오래된 책 한 권이 눈에 들어왔다. 정약용의 글이었다. 젊을 때는 현실을 배우기 위해 읽었고 중년에는 책임을 배우기 위해 읽던 책이었다. 그날은 이유 없이 그 책을 꺼내들었다. 책장을 넘기다 한 문장이 눈에 들어왔다. 말을 삼키는 것은 약함이 아니라 책임이다. 나는 그 문장을 읽고 한동안 움직이지 못했다. 그 문장은 나를 설득하려 하지 않았다. 다만 사실처럼 놓여 있었다. 말하지 않는 선택이 도망일 수도 있지만 책임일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처음으로 보여주고 있었다. 그동안 나는 침묵을 늘 부정적으로만 생각해왔다.
말하지 않으면 비겁한 거라고, 말하지 않으면 상황을 외면하는 거라고 믿었다. 그래서 말을 멈추는 나 자신을 스스로 못마땅하게 여겼다. 그런데 그 문장을 보고 나니 마음속에서 다른 생각이 올라왔다. 내가 말을 멈춘 이유는 더 이상 상처를 만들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생각이었다. 말로 이기고 싶지 않았고 말로 정리하고 싶지도 않았다. 설명하는 말, 변명하는 말, 방어하는 말들이 결국 관계를 더 지치게 한다는 걸 나는 이미 겪어버린 뒤였다. 나는 그동안 말해야 한다와 말하면 안 된다 사이에서 갈등했지 왜 말하는지를 깊이 생각해 본 적은 없었다. 그날 비로소 나는 나 자신에게 물었다. 이 말은 누구를 위한 말인가? 상대를 위한 말인가? 아니면 나를 편하게 하기 위한 말인가? 그 질문 앞에서 나는 여러 번 멈췄다. 솔직히 말하면 대부분의 말은 나를 위한 것이었다. 답답함을 풀기 위해, 억울함을 설명하기 위해, 내 입장을 정리하기 위해서였다. 그 말들이 상대를 살피는 말은 아니었다는 사실을 그제야 인정하게 되었다. 그 순간 마음이 무너지는 느낌이 들었다. 내가 옳다고 믿어온 방식이 틀렸다는 걸 인정해야 했기 때문이다. 말로 책임을 다해왔다고 믿던 사람이 말 때문에 가장 가까운 관계를 다치게 했다는 사실은 쉽게 받아들일 수 없었다. 하지만 더 이상 부정할 수 없었다. 말은 지나갔지만 말이 남긴 흔적은 아직 남아있었고 그 흔적 위에서 나는 계속 서성이고 있었다. 그날 나는 처음으로 침묵을 다른 눈으로 보게 되었다. 침묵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상태가 아니라 가장 어려운 선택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말을 삼킨다는 건 하고 싶은 말을 포기하는 일이 아니라 하지 말아야 할 말을 걸러내는 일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었다. 그 생각이 들자 마음이 조금 가벼워졌다. 말하지 않는 나 자신을 더 이상 비겁하다고 부르지 않아도 될 것 같았다. 그날 이후로 나는 말이 입 밖으로 나오기 직전의 순간을 더 또렷하게 느끼게 되었다. 말이 혀끝에 걸릴 때 그 말이 어떤 방향으로 향하는지 잠시 생각하게 되었다. 예전 같았으면 그대로 내뱉었을 말들이 이제는 멈춰 서게 되었다. 그 멈춤은 답답했지만 동시에 나를 지켜주고 있었다. 침묵 속에서 나는 처음으로 관계를 다시 바라보기 시작했다. 말로 붙잡으려 했던 관계를 말없이 지켜볼 수 있는 용기가 조금씩 생기기 시작했다.
그날의 깨달음은 크지 않았다. 인생이 바뀌는 극적인 순간도 아니었다. 하지만 분명한 전환점이었다. 말하지 않기로 한 선택이 더 이상 회피가 아니라 책임이라는 생각을 처음으로 받아들인 날이었다. 그날 침묵은 나를 숨게 하지 않았고 나를 어른으로 세우기 시작했다. 그날 이후로 내 하루는 아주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다. 겉으로 보면 아무 변화도 없는 것처럼 보였을지도 모른다. 여전히 같은 집에 살고 같은 사람들과 인사를 나누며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었다. 하지만 말 앞에 서는 태도는 분명히 달라졌다. 예전에 나는 말이 떠오르면 곧바로 입으로 옮겼다. 생각과 말 사이에 거리가 거의 없었다. 지금의 나는 그 사이에 짧은 침묵을 둔다. 아주 잠깐이지만 그 잠깐이 많은 걸 바꿔놓는다. 말을 하지 않기로 한 이유를 처음부터 분명히 알고 있었던 건 아니다. 처음에는 그저 말이 나오지 않았다. 말하면 또 어긋날 것 같았고, 말하면 더 멀어질 것 같았다. 그래서 멈췄다. 그 멈춤이 쌓이면서 나는 비로소 그 이유를 하나씩 이해하게 되었다. 말하지 않는 선택은 관계를 포기하는 일이 아니라 관계를 남겨두기 위한 선택이라는 걸. 예전에는 말로 해결하려 했지만 이제는 말이 해결하지 못하는 것도 있다는 걸 받아들이게 되었다. 아내와의 관계에서도 변화는 천천히 나타났다. 갑자기 다정해지거나 예전처럼 돌아간 것은 아니다. 하지만 말의 온도가 달라졌다. 쓸데없는 설명은 줄었고 꼭 해야 할 말은 미루지 않게 되었다. 예전에는 말이 많았지만 마음이 닿지 않았다면 이제는 말이 적어도 마음이 전해지는 순간이 늘어났다. 아내가 무언가를 말할 때 나는 예전처럼 바로 대답하지 않는다. 끝까지 듣는다. 중간에 끼어들지 않는다. 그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해보기 전에는 몰랐다. 듣는다는 건 말하지 않는 시간만큼 인내가 필요했다. 나는 이제 안다. 말하지 않기로 한 이유는 내가 옳아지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덜 다치기 위해서라는 걸. 말로 이기고 싶었던 마음, 말로 설명하고 싶었던 조급함, 말로 나를 증명하려 했던 습관들이 결국 가장 가까운 사람을 힘들게 했다는 사실을 이제는 인정한다.
그 인정은 나를 작게 만들지 않았다. 오히려 나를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들었다. 어른이 된다는 건 하고 싶은 말을 다 하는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 하지 않아야 할 말을 가려낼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라는 생각이 들었다. 물론 지금도 완벽하지는 않다. 여전히 말이 먼저 튀어나오려는 순간이 있다. 그럴 때마다 나는 스스로에게 묻는다. 이 말은 정말 필요한가, 아니면 그냥 나를 편하게 하기 위한 말인가? 그 질문에 솔직하게 답하려 애쓴다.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 그 말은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결론에 이른다. 그 결론이 항상 옳다고는 할 수 없지만 적어도 예전처럼 무책임하게 던지지는 않는다. 말하지 않기로 한 이후 나는 다른 방식으로 마음을 전하려 노력하게 되었다. 말 대신 행동으로, 설명 대신 태도로. 예전에는 말로 사과하려 했다면 이제는 말보다 시간을 쓰려 한다. 같이 밥을 먹고 함께 걷고 같은 공간에 조용히 머무는 시간들. 그 시간들이 쌓이면서 말로는 전하지 못했던 것들이 조금씩 회복되는 걸 느낀다. 관계는 설명으로 회복되지 않고 태도로 회복된다는 걸 그제야 알게 되었다. 이 나이에 이런 걸 배운다는 게 늦은 건 아닐까 생각해 본 적도 있다. 하지만 곧 생각을 고쳤다. 지금이라도 알게 된 게 다행이라는 쪽에 마음이 기울었다. 평생 말을 잘한다고 믿고 살아온 사람이 말의 한계를 배우는 데는 시간이 필요했을 뿐이다. 말하지 않기로 한 이유는 결국 더 오래 관계를 지키고 싶어서였다. 내가 옳아지는 것보다 우리가 남는 쪽을 선택하고 싶어서였다. 이제 나는 말을 멈춘 나 자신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침묵이 늘 옳은 선택은 아니지만 적어도 생각 없는 말보다는 낫다는 걸 안다. 말은 쉽게 나올 수 있지만 책임은 쉽게 사라지지 않는다. 그래서 오늘도 나는 말 앞에서 한 박자 멈춘다. 그 멈춤 속에서 관계를 먼저 떠올린다. 그리고 그 관계를 해치지 않을 말만을 천천히 꺼낸다. 말하지 않기로 한 이유는 단순하다. 더 이상 상처를 남기지 않기 위해서다. 그리고 그 선택이 나를 조용히 바꾸고 있다. 이제 나는 말보다 관계를 먼저 두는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다. 이 명언은 나에게 침묵의 의미를 다시 알려주었다. 말하지 않는다는 건 물러서는 게 아니라 더 큰 책임을 지는 일일 수 있다는 걸 이제는 안다.
말을 삼키는 것도 책임이다. 오늘은 한마디를 덜 해보세요. 당신은 언제 말을 멈추게 되었나요? 그 이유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딱 한 번 이 한마디를 써보세요. 이 말은 하지 않는 게 맞겠다.